배나영의 Voice Plus. 보플리 여러분, 한 주 동안 안녕하셨어요. 정말 지난 한 주는 믿을 수 없을 만큼 훌쩍 지나가 버린 것 같아요. 지난주에는 우리 문학의 경사이자 한국의 경사가 있었죠. 한강 작가님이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노벨 문학상을 원어로 읽을 수 있다며 좋아하시는 요즘입니다. 우리는 노벨 문학상 수상자 보유국이 되었고 한강 보유국이 되었습니다. 한강 작가님의 성취는 너무 감동적이에요. 역시 노벨상 심사위원회는 참으로 일을 잘하는구나. 그 수많은 후보자들을 1년 내내 매의 눈으로 걸러내서 역시 받을 만한 사람에게 상을 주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노벨상은 작품에 주는 상이 아니라 작가에게 주는 상이잖아요. 그래서 매번 나이별, 국가별, 성별 이렇게 카테고리를 나눠가면서 이번에는 어떤 대륙에서 어떤 성별이 어떤 나이대의 작가가 상을 받네 마네 막 예측을 하면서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참 오랫동안 부끄럽게도 별 자격 없는 시인의 집 앞에서 그렇게 진을 치고 그가 상을 타지 않겠냐며 희망 회로를 굴린 건지 권력에 비빈 건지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그런데 한강 작가님이라니 <laughs> 진심으로 자랑할 수 있는, 진심으로 자랑해도 좋은 작가님이 상을 타셔서 참 좋습니다. 사실 2년 전에 아니 에르노가 수상했을 때는 그렇구나 정도의 느낌이었어요. 사실 아니 에르노가 다루는 주제도 인류 보편적인 문제이기는 하지만 그걸 풀어가는 방식에서 굉장히 개인적인 경험들이 소환되잖아요. 저는 개인적인 것은 정치적인 것이다 라는 명제에 동의하는 사람이지만 조금 아쉽다. 조금 더 진폭이 넓어도 좋겠다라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리고 아니 에르노의 수상을 보면서 프랑스어로 글을 쓰는 덕을 봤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노벨 문학상 심사위원회가 참으로 잘했지만 그래도 세상의 모든 책을 다 읽을 순 없잖아요. 그래도 아니 에르노는 유럽의 한복판에 있는 프랑스 언어로 쓴 어쨌든 라티노 계열의 언어니까 상대적으로 굉장히 접하기도 쉽고 유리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찾아봤는데요. 노벨 문학상이 1901년부터 시작된 이래로 북미와 유럽 출신 작가들이 차지하는 비율이 유럽 출신 작가가 전체 수상자의 한 70에서 75% 정도고요. 북미, 주로 미국하고 캐나다 출신의 작가가 한 10%에서 15%를 차지합니다. 북미가 유럽보다는 적지만 20세기 후반부터 그 비율이 높아졌다고 해요. 그리고 그동안 아프리카 대륙의 수상자는 한 명도 없었던 것 같고요. 나기즈 마푸즈가 아랍어로 글을 써서 수상한 유일한 작가입니다. 네, 중동 지역 출신으로 88년에 수상을 했죠.
그래서 이런 조사 결과를 막 보면서 노벨문학상 심사위원회가 유럽이나 북미가 아닌 이런 변방의 작가들의 책을 얼마큼 읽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한강 작가님의 노벨문학상 수상이 더욱 와닿고 자랑스러웠어요. 전 세계 80억 인구 중에서 남북한 합쳐서 8천만 명밖에 쓰지 않는 언어인 한국어로 글을 쓰고 또 한국 내에서는 심지어 주위에서 보기 드문 그런 채식주의자를 다룬 이야기라던가 우리나라 역사임에도 인정받거나 사과받기조차 힘들었던 5.18, 4.3이라는 이 근현대사의 아픈 이야기를 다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의 문학적 성취를 이루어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 우리의 아픔으로 전 세계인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거. 이게 문학의 본령인가? 아무튼 기뻤습니다. 제가 그래서 보이스 플러스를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많았어요. 많은 유튜버들이 지금 모두 한강 작가님을 연호하고 있고 또 제 SNS도 그렇지만 정말 계속해서 작가님 소개가 작가님에 대한 콘텐츠가 이어지고 있는데 정작 작가님은 책방도 닫고 두문불출하고 계시잖아요. 심지어 전쟁통에 사람이 죽어나가는데 무슨 잔치냐 하셔서 정말 너무나 한강 작가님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이 좋은 날 뜬금없이 제가 자기 개발서를 소개하거나 막 여행책을 <laughs> 이야기하거나 또 갑자기 눈물 나는 육아서를 소개하는 것도 이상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이 이렇게 책맥인 이유입니다. <laughs> 네, 한잔할까요? 저는 사실 제가 문학평론가도 아니고 소설을 소개할 때 엄청 깊이 있게 다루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한강 작가님의 작품을 정말 밀도 있게, 깊이 있게 소개할 깜냥이 되나 이런 생각도 했고요. 또 제가 딱히 문학 전문 유튜버는 아니잖아요. 제가 소설을 안 다루는 건 아니지만 자주 다루진 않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문학 유튜버, 문학 애호가, 출판사 등등에서 한강님의 소설을 계속 다루고 있으니까 그걸로 충분하겠다 싶었는데 또 어떤 마음으로는 너무 조회수만 올리려고 되게 가볍게 짧게 너무 낚시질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안타깝긴 했어요. 그리고 혹시나 우리 보플리 여러분들 중에는 제가 한강 작가님의 책을 소개해주지 않을까 생각하신 분들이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들도 들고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응원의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려요. <laughs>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각 잡고 책 소개 아니고 정말 책맥의 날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맥주를 가져왔어요. 축하의 건배를 <laughs> 나누는 자리. 그냥 보플리 여러분들하고 가볍게 책수다를 떠는 자리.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감상을 진지한 자세로 맥주와 함께 나누는 정도로 들어주세요.
저는 한강님 작품을 소리내서 낭독해보고 싶다고는 생각했어요. 근데 소설이 아니고 시집이요. 제가 한강님 작품을 낭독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한 건 한강님의 시 때문이었는데요. 이 시집을 소리내서 읽으면 너무 입에 착 붙거든요. 진짜 아무리 빠르게 막 읽어도 마치 랩을 하는 것처럼 리듬감이 있어요. 혹시 시집을 먼저 사신 분들은 한번 소리 내어서 읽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소리내서 읽으면서 이런 생각도 한 적이 있어요. 제 팬심으로는 <laughs> 김하온님 같은 약간 문학적 감수성이 있는 래퍼가 한강님의 시나 작품을 읽고 영감을 받아서 랩을 해보면 좋겠다라고 <laughs> 생각했어요. 네, 뜬금없죠. 읽다 보면 그 라임도 맞지만 절로 강약이 붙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시어들이 더 아찔하게, 강한 시어는 강하게, 약한 시어는 더 약하게, 주제도 그렇게 리듬에 맞춰서 표현되는 느낌이랄까요? 네, 이런 시어의 느낌이 한강님의 소설에도 있잖아요. 한강님이 소설 낭독하실 때 보면 음색이 가녀린데 엄청 따뜻해요. 그래서 굉장히 느릿느릿 읽으시는데 끊을 수 없는 그 심지가 있다고나 할까요? 왠지 정말 바람 불면 날아갈 것 같은 가냘픈 목소리인데 엄청나게 묵직한 종소리를 듣는 것 같은 그런 호소력이 있어요. 그래서 작가님의 낭독을 들으면 마치 아기의 심장 소리를 듣는 느낌이에요. 투둑투둑 투둑 하면서 굉장히 작지만 어마어마한 생명력을 가진 소리랄까요? 그래서 작가님이 아무리 날카로운 문장을 읽더라도 작가님의 그 음성 자체가 중화하는 느낌이랄까? 무해하게 느껴져요. 무해하다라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한강님의 목소리와 비슷한 결을 갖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따뜻하고 가녀리지만 중심이 무너지지 않는. 그래서 굉장히 아름다운 운율과 또 슬프지만 강인한 심지를 가진 한강님의 작품을 낭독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있었고요. 지금도 있습니다만 <laughs> 제가 한강님의 작품을 낭독하는 게 가능할까요? 이게 가능한 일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한강님의 작품을 낭독하는 게 가능할까요? 라고 생각한 건 이런 낭독의 저작권 문제나 이런 걸 다 떠나서 제가 낭독을 무사히 할 자신이 없어요. 사실 제가 울컥하는 걸 잘하거든요. 굉장히 사소하고 뜬금없는 대목에서 울컥할 때가 많은데 가끔 Voice Plus 녹화를 할 때도 그래요. 눈치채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슬픈 에세이 읽다 말고 울컥해서 눈물이 막 막 이렇게 돌아서 한참 끊었다가 갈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게 한번 울컥하면 일단 콧물이 나잖아요. 그럼 코를 막 훌쩍훌쩍하게 되고, 그러다가 또 막 코를 풀면 코맹맹이 소리가 나면서 낭독하다가 중간에 소리가 달라지니까 시간을 좀 들여서 다시 한참 쉬어간 다음에 그리고 다시 읽고 그러거든요. 한강 작가님의 소년이 온다 같은 책은 제가 절대로 보플에서 소개해드릴 수가 없겠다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한강 작가님은 소년이 온다를 쓰실 때 한 3줄 정도 쓰고 또 막 울다가 또 몇 시간 지난 후에 가라앉으면 다시 쓰고 또 울다가 이렇게 반복했다고 하셨는데요. 저는 쓰는 사람이 울면서 쓰면 그 문장에도 슬픔이 배어들고 행간에도 그 슬픔과 고통이 스며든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읽는 사람에게 고스란히 전달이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이미 소년이 온다를 읽을 때 동호가 누나들을 만난 그 시점에서부터 막 멀쩡하게 누나들하고 인사를 나누는 그 장면에서 벌써 울컥하는 거예요. 눈물이 막 핑 돌면서 이 아름다운 젊은이들이 앞으로 걸어가야 할 길이, 그 미래가 막 상상이 되는데 쉽지 않은 길이잖아요. 네, 심지어 뒤로 갈수록 막 엄마 이야기 나올 때는 또 가관이죠. 그래서 <laughs> 독자인 저는 읽다가 울컥해서 또 막 울다가 다시 마음을 가라앉히고 다시 보면서 또 막 어느새 코 푸느라고 휴지 한 통 다 쓰고, 네, 눈은 계속 부어있고 이런데 낭독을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작가님의 문장에 담긴 무게를 감당하는 낭독자가 될 수 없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네, 유일하게 소개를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책이 채식주의자예요. 왜냐? 이 책을 읽으면서는 울지 않았거든요. 근데 채식주의자는 아마도 한강 작가님의 책 중에서 가장 호불호가 갈리는 책이라고 하죠. 저도 채식주의자를 처음 읽을 때 너무나 힘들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 주인공인 영혜에게 마음이 너무 공감돼서 같이 힘든 게 아니라 이건 다른 종류의 힘듦이에요. 이 소년이 온다를 읽으면 막 그 안에 사람들의 절절한 아픔이 막 나를 막 파고들면서 공감이 2000% 되면서 <laughs> 힘들잖아요. 그런데 채식주의자는 영혜의 마음에 100% 가닿는 것 자체가 어려운 거예요. 영혜의 마음을 소화하기 어렵다의 느낌이었어요. 이 소설 자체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기가 어렵다는 느낌? 우리는 광주에서 벌어진 일에 대한 배경 지식이 있고 그때 그 일이 일어난 이유와 그 후의 일들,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그 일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 너라고 지칭되는 소년과 공감하게 되죠.
저는 나라고 바꿔서 읽어보기도 해요. 그럼 소년의 마음이 되었다가 작가님의 마음이 되었다가 하면서 가끔 이렇게 쓴 사람의 마음을 짐작해 보고는 해요. 그리고 작별하지 않는다도 마찬가지로 흡인력이 너무 엄청나서 정신없이 빠져들어서 읽게 되는 그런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스토리를 따라가다 보면 막 휩쓸려서 어느새 막 공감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채식주의자는 읽고 났는데 머릿속에서 선명한 이미지들이 막 명멸하는데 굉장히 혼란스러운 거예요. 왜 그렇게 어려울까? 잘 모르겠다는 느낌이 들까? 왜 이렇게 이해하기 힘들까? 그래서 채식주의자를 며칠 전에 다시 한번 읽었어요. 다시 읽으면 다른 느낌을 받지 않을까? 읽을 때마다 달라지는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지난번에 읽을 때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부분은 이상하게도 이번에 그렇게 충격적이지가 않았고요. 지난번에 어렴풋했던 이미지가 이번에는 굉장히 명확하게 떠오른 부분도 있고 의미가 오히려 어렴풋해진 부분도 있었어요. 대체 어떤 부분이 아직도 나를 이렇게 불편하게 하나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하나는 우리가 마음에서 용인하는 폭력의 수위 때문이 아닐까 생각했어요. 많은 분들이 내용을 아시겠지만 혹시나 아직 못 읽으신 분들께 적당히 설명해 볼게요. 조금의 스포도 싫으시다 그러면 앞으로 돌려주세요. 채식주의자는 말 그대로 채식주의자가 된 영혜의 이야기예요. 이 채식주의자라는 책은 중편 3편이 모여있는 책인데 첫 번째 편이 채식주의자, 두 번째 편이 몽고반점, 세 번째 편이 나무 불꽃이에요. 이 세 개의 연작이 모여서 채식주의자를 구성을 하는데요. 1편인 채식주의자에서 영혜가 육식을 거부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돼요. 굉장히 평범하게 살아가던 영혜가 어느 날 갑자기 냉장고를 열더니 고기를 버리고 계란을 버리고 육식을 거부하면서 점점 말라갑니다. 남편이 대체 왜 그러냐라고 하니까 꿈 때문이라고 하죠. 평범해서 되게 좋아했던 아내가 더 이상 평범하지 않다고 생각되자 남편이 처갓집 식구들한테 우리 아내가 고기를 안 먹어요 이렇게 일러 바쳐요. 결국 식구들이 다 같이 모여서 밥을 먹는 자리에서 영혜한테 한마디씩 하죠. 너 얼굴이 그게 뭐냐. 왜 몸 상해가면서 채식을 하냐. 고기를 먹어야 힘이 난다. 그리고 먹으라면 먹어. 이렇게 한마디씩 하는데요. 영혜가 말하죠. 저는 고기를 안 먹어요. 그래서 결국 아버지는 딸의 입을 벌리고 고기를 우겨 넣다가 영혜가 입을 벌리지 않으니까 따귀를 때립니다. 우겨 넣다가 안 되니까 또 한 번 때려요. 그리고 영혜는 과도를 들어서 손목을 그어버립니다. 영혜는 바로 병원에 실려가요. 그리고 그런 영혜에게 엄마는 딸이 얼마나 몸이 축났을까 이러면서 흑염소를 해옵니다. 영혜는 아닌 걸 알지만 혹은 속는 셈 치고 영혜가 한 모금을 마십니다. 그리고 바로 화장실로 가서 토하고 흑염소를 다 버려요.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말하죠. 너 이게 얼마짜린 줄 아냐? 이걸 버려? 네 애미 애비 피땀이 어린 돈이다. 네가 그러고도 내 딸이냐? 어떤 느낌인지 아시려나요? 제가 이렇게 말로 하니까 이 영혜의 주변인들이 행하는 폭력의 느낌이 10분의 1도 전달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역시 <laughs> 책을 직접 읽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두 번째 이 책을 읽으면서 저를 불편하게 했던 지점을 명확하게 깨달았어요. 그게 뭐였냐면 폭력에 대해 모른 척하고 싶은 마음이, 정말 눈 감고 모른 채 하고 싶은 마음이 저에게 아직 존재한다는 거였어요. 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 그게 너무 불편하고 끔찍한 거예요. 우리 어릴 때 왜 집안에서도 사회에서도 사랑의 매라는 표현을 쓰던 시절이 있었죠. 이때는 초, 중, 고등학교 때 학교에서의 일상적이고 만연한 폭력도 있었어요. 학생들 사이에서 그 학교 폭력이 당연했던 시절, 엄석대의 <laughs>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선생님도 폭력을 쓰던 시절이었어요. 아, 정말 그 출석부로 머리 때리시던 선생님들 너무 싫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 초등학교 때 매년 학년이 바뀌면 담임 선생님이 반장에게 제일 먼저 시킨 일이 아직도 기억나네요. 목공소에서 회초리를 맞춰오라고 하신 거였어요. 방이용이라고는 할 수 없는 그 대걸레 자루보다는 얇지만 한 1m 정도 되는 길이에 그 아이들이 칠판에 손잡고 이렇게 엎드리면 엉덩이 때리기 딱 좋은 그런 나무 막대기를 맞춰오라고 심부름을 시키셨죠. 매년 학년이 바뀌면 선생님들마다 마치 당구 큐대처럼 그 자신만의 회초리 막 이게 막 손맛이 좋아 막 이런 얘기를 하던 시절이었어요. 그리고 담임 선생님이 교장 선생님한테 싫은 소리를 들었다. 반의 성적이 다른 반보다 좀 떨어졌다. 그러면 저희 반 전체가 50명도 넘을 때였는데 모두가 책상 위에 올라가서 무릎 꿇고 앉아서 틀린 개수대로 맞는 거예요. 전 과목을. 그러니까 학급 전체가 선생님한테 맞고 집에 가는 거죠. 그리고 또 집에 들어가면 또 맞고 공부 안 한다고 맞고 못 한다고 맞고 이런 끔찍한 폭력의 시대를 살아왔죠. 여러분들은 어떤 시대를 겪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시대를 살아온 저는 이런 폭력이 너무나 싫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폭력의 내성이 생긴 어른으로 자라있는 거예요. 이 사실을 채식주의자를 읽으면서 깨닫게 되죠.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자기 감정에 취해서 화가 나서 후드려 패는 게 아니면 너는 이런 잘못을 했으니까 맞아야겠다. 회초리를 몇 대 맞자. 이렇게 이성적으로 접근하면 괜찮다고 생각하잖아요. 안 괜찮아요. 내가 겪은 폭력의 크기가 어마어마해서 그보다 작은 폭력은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안 괜찮아요. 작고 사소한 폭력은 없어요. 그냥 다 똑같은 폭력이에요. 그런데 이게 영혜의 아빠처럼 따귀를 때리는 이 눈에 드러나는 폭력이 아니기 때문에 나의 폭력은 폭력일 순 있지만 난 그 정도는 아니야. 인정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저희 아이는 입도 짧고 못 먹는 반찬도 많아요. 알러지는 아닌데 거부하는 음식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비린 건 먹지 않고요. 새우도 먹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엔 아이가 어릴 때는 그냥 반찬 투정이라고 생각을 했죠. 엄마 입장에서는 편식은 좋지 않아. 이렇게 한 입만 먹어봐. 그러면서 아이 숟가락에 반찬을 올려놓죠. 엄마 중에, 아빠 중에 아이가 밥을 먹을 때 숟가락에 반찬을 안 올려본 엄마가 있을까요? 사실 이것도 한번 먹어봐 라고 반찬을 올려주는 행위는 사랑의 행위잖아요. 하지만 저희 집에서는 이제 새우를 먹지 않아요. 그런데 이 채식주의자를 읽으면 우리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행하는 이 수많은 행위가 어쩌면 상대방에게 폭력일 수 있다는 사실에 굉장히 소름이 끼치죠. 저는 영혜의 선택을 존중하고 그럴 수 있겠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건강 생각해서 이것도 좀 먹어봐. 고기도 좀 먹어야지. 이렇게 말하는 영혜의 가족들도 이해가 가는 거예요. 사실 제가 아이한테 이렇게 먹어봐, 이것도 먹어봐 라고 권하는 모습과 영혜의 가족들의 모습이 겹쳐지면서 별반 다르지 않은데 라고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나의 행위도 혹시 폭력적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게 되면서 불편하기 짝이 없죠. 이 책의 세 번째 단편인 나무 불꽃에서는 영혜가 정신병원에 입원하고 아예 먹기를 거부해요. 그래서 결국 코로 호스를 집어넣어야 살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입에 억지로 숟가락을 집어넣는 행위와 코에 억지로 호스를 집어넣는 행위는 같은 종류의 폭력이죠. 영혜의 주변인들이 지금 얼마나 끔찍한 폭력을 행사하고 있는지 알면서도 그래도 사람 목숨은 살리고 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이 주변인들의 생각에 어쩔 수 없이 그래야 되지 않을까? 라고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동생이 혹은 언니, 누나, 오빠, 형이, 내 자식이, 내 부모가 곡기를 끊는다고 할 때, 심지어 정신이 성하지 못하다고 해서 정신병원에 입원한 상황에서 그냥 놔두면 죽는 걸 아는데 그냥 놔둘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런데 영혜의 주변인들을 이해한다는 건 저 폭력에 대해서 그럴 수 있어 라고 내가 이해한다는 뜻이잖아요.
영혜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이 상황과 영혜 주변인들도 이해가 되는 이 상황 자체가 너무 모순이면서 불편한 거예요. 한강 작가님이 인간의 양면성을 그리셨다고 했는데 정말 읽다 보면 내 자신의 양면성을 하염없이 <laughs> 느끼게 되는 책이에요. 이렇게 폭력에 대한 양가 감정을 느끼면서 이미 너무나 불편하고 괴로운데 여기 하나 더해져요. 이번에는 사회 규범에 대한 양가 감정이에요. 우리가 사회 규범에 굉장히 잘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불편한 지점이 있어요. 두 번째 단편인 몽고 반점에서는 영혜랑 형부가 우리가 생각하는 이 관계의 선을 넘게 되죠. 형부는 비디오 아티스트고요. 영혜의 몸에 꽃을 그리고 싶어해요. 근데 여기에 성적인 욕망이 얹어지죠. 근데 어쨌든 영혜는 표면적으로는 형부가 자신의 몸에 꽃을 그리는 행위에 동의하고 동조하거든요. 왜냐하면 육식을 거부하는 인간이고 자신의 동물성을 떨쳐내고 싶은 사람으로서 내 자신이 식물이 되고 싶은 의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형부의 행위가, 이 예술적 행위와 성적 행위가 겉으로 보기에는 영혜의 식물성을 옹호하는 위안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또 영혜가 자발적으로 참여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마치 자신의 몸에 대한 통제권을 회복하는 과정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하여튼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술이라는 이름에 감춰진 형부의 폭력성이 굉장히 모호해지게 만들어요. 형부의 예술인지 폭력인지는 모호하고 영혜의 행동은 모순적이고 그러면서 이들의 행위는 사회적 규범에서 벗어나 있죠. 한강 작가님은 이 작품에서 육식과 채식, 동물성, 식물성뿐만 아니라 사회적 규범, 개인의 욕망 이런 여러 가지 두 가지 항목들 사이에서 어떤 갈등, 모순을 보여주면서 인간의 양면성, 예술의 양면성, 폭력의 양면성에 대한 이런 질문을 던지신다고 했는데요. 정말 일반적인 평범한 <laughs> 사회적인 규범에 길들여진 시선으로는 이런 분열이나 갈등이 너무 불편하게 다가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런 상상을 해보세요. 이런 막장 드라마가 하나 있다. 자, 이거 막장 드라마예요. 어떤 평범한 주인공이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육식을 거부해요. 아버지가 고기를 먹으라고 하니까 주인공이 자기 손목을 그어요. 그런데 그게 하필 가족 모임이었고 아이들은 다 그 모습을 보고 주인공 남편은 아, 난 너랑 이렇게는 못 살겠다라고 떠나버리고 그 와중에 형부라는 사람이 막 그 처제인 주인공과 놀아나고 또 언니 말 맞다나 정신도 성치 않은 동생에게 몹쓸 짓을 하죠, 형부가. 그래서 형부도 결국 집을 나가고 온 집안이 풍비박산이 나고 주인공은 정신병원에 갇히고 막 이렇게 들으면 막장 드라마 같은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멋있는 은유와 상징과 근사한 문장으로 가득한 이 작품을 불온하다, <laughs> 불순하다 이렇게 평하는 것은 책을 안 읽었기 때문이겠지요? <laughs> 아마도 줄거리 요약만 봐서 그런 것이겠지요? 그것도 아마도 막장 드라마 작가의 눈으로 읽어서 그런 것이겠지요? <laughs> 인간이 가진 양면성에 대해서 질문하는 작가의 의도를 읽지 못하고 형부와 처제의 행위에 대한 이런 적나라한 묘사를 읽으면서 식겁한 사람에게는 이 책이 막장 드라마라고 느껴질 수 있겠죠. 그래서 경기도 교육청에서는 난리가 난 것이겠죠. 아무튼 저는 이런 굉장히 모순적인 인간적인 감정들로 책을 읽는 내내 힘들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읽으셨나요? 아마 읽으신 분들 중에 저처럼 힘든 분이 계셨다면 어쨌든 영혜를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뜻이겠죠. 내 안의 폭력성이나 비폭력성 이런 양면성을 발견하고 또 일반적이고 상식적이라고 칭하는 어떤 기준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는 것이 이것도 폭력적일 수 있다. 얼마나 폭력적인 것인가 이런 걸 생각해보고 육식을 먹느냐 아니냐가 과연 옳고 그름의 문제인가 질문하고 그 기준이라는 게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다름에 대한 문제라면 그 기준 자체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고민을 하고 또 사회적인 규범에 따르는 나와 저항하는 나에 대해서 성찰하고 내 안에 있는 양면성을 들여다보고 인식할 수 있는지 인식하고 나면 참으로 부끄러워서 살 수가 없네. 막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참 힘들 수밖에 없었겠죠. 제 기억으로는 한강 작가님이 소년이 온다를 쓰신 후의 인터뷰에서는 소년이 온다를 먼저 읽어보세요 라고 하셨던 기억이 있고요. 작별하지 않는다를 쓰신 다음에는 작가가 쓴 마지막 책인 작별하지 않는다를 먼저 읽어보세요 라고 하셨던 기억이 있어요. 저는 소년이 온다를 먼저 읽고 작별하지 않는다를 이어서 읽고 채식주의자를 <laughs> 읽는데 한 표? 네. 그런데 사실 나와 어떤 책과의 만남이 꼭 그렇게 계획대로만 되진 않잖아요. 예전에 집에 사두고 읽지 않았던 채식주의자를 이번 기회에 집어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서점에 갔는데 마침 채식주의자가 제일 눈에 띄어서 먼저 읽어보려고 하실 수도 있고요. 또 한강 작가님의 그 여러 작품 중에서 채식주의자로 입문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채식주의자로 입문하는 것은 너무 어렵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그래서 <laughs> 저도 그랬고요. 근데 이게 한강님의 책은 원래 어렵고 불편한 책이다 이런 뜻은 전혀 아니에요. 네, 아시죠? 오늘도 아이의 편식을 지켜보면서 불끈불끈 아 진짜 한 젓갈 집어서 입에 넣어주고 싶다는 이 욕구를 참으면서 도라지는 왜 다 남겼어? 도라지가 기침에 좋다는데 이러면서 어떻게 하면 비폭력 대화로 아이를 키울까 이런 걸 고민하는 저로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스란히 남겨진 반찬을 보면서 가슴이 답답한 저로서는 개인적으로 이 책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것은 제가 책에 대한 이해력이 부족해서일 수도 있고요. 제 나름대로 해석하는데 잘 안 돼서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문학을 이야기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혹시라도 저처럼 채식주의자를 읽으면서 어려웠다라고 느끼신 분들이 계시면 아, 나만 그런 게 아니었어 라고 위로받으시길 바라요. 그리고 저도 좀 위로해 주세요. <laughs> 그래서 부끄럽지만 두서없이 서평도 아니고 낭독도 아닌 이런 책맥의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짠! <laughs> 한 권의 책은 읽는 사람의 수만큼 해석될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한강님의 다른 책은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다른 책은 괜찮을 수 있으니 저도 엄청 재밌게 읽었으니 한번 읽어보시고요. 노벨문학상 작가의 책을 원어로 읽을 수 있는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가라고 하면서 언젠가 또 한 번 우리의 살아생전에 한국의 두 번째 노벨문학상 같은 영광의 순간을 안겨줄지도 모르는 수많은 한국 작가들의 책들을 이참에 같이 즐겨보시면 어떨까 해요. 오늘의 책맥을 함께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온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요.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배나영의 Voice Plus.